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 영어 성경으로 묵상하기 시간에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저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 먼저 들어보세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계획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결국 모든 일이 유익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 버전으로 읽어봤는데요. 이 말씀을, 동일한 말씀을 각각 다른 영어 성경 버전 네 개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엔엘티 버전, 그리고 엔아이브이, 그 다음에 에이엠피, Amplified Bible, 그리고 메시지 성경. 그래서 총 네 개의 다른 영어 성경 버전을 통해서 같은 말씀을 어떻게 조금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지 그 색다른 차이를 한번 느껴보고 또 영어 공부도 해보는 시간을 어, 가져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아까 읽었던 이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을 일단 첫 번째로 엔엘티 버전에는 어떻게 적혀 있는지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And we know that God causes everything to work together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God and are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for them. 자, 이 말씀을 볼게요. And we know that 했습니다. 이 know라는 동사는 여러분 타동사라 그러죠. 무엇을 알다라는 뜻을 가진 동사로서 know라는 동사 뒤에는 반드시 목적어를 취해야만 완벽해지는 동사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know 뒤에는 목적어가 반드시 와야 하는데요. 이 문장에서는 know에 대한 목적어가 바로 that부터 쭉 이어져서 them까지가 하나의 큰 목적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that절 내용을 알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요. 그럼 that 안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볼게요. That God. 이때 God가 주어가 되겠죠. God 주어, 하나님은 causes.
동사가 나왔습니다. Causes everything to work together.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동사가 나왔는데요. 이 cause라는 동사는요. Cause 뒤에는 이렇게 everything이라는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to work together 이라는 목적 보어가 와요. 쉽게 얘기하면은 to work together, work together에 해당하는 의미상 주어가 everything이거든요. 모든 것들이 work together, 합력하여 일하도록 만드신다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 cause라는 동사는 뒤에 이 목적어 그리고 이 목적어의 내용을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가 옵니다. 자, 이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cause라는 이 동사는요. 목적어가 오고 뒤에 온 따라오는 목적 보어의 형태가 반드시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어야 해요. 그래서 cause라는 이 동사는 cause 뒤에 목적어, 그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고요. 목적어가 이거 동사 하도록 뭐 우리가 사전을 찾아보면 뭐 야기시킨다, 그렇게 하게 만들다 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들이 work together, 합력하여 일하도록 하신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끊어지는데요. 자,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일하도록 하십니다. For 했어요. 무엇을 위하여? For the good, 선을 위하여 이, 말, 이 말이죠. 그래서 좋은 것, 유익한 것을 위하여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일하도록 하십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선일까요? Of those who love God. Those who라는 표현은 정말 많이 나오는 표현이죠. Those who 뒤에 동사가 오면은 그러한 동사를 하는 사람들이란 뜻이었어요. 그래서 people who love God 이 의미죠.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선을 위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역사하도록 하십니다. 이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 걸리는 말이 and are called 했어요. 자, 그러면 이때 이 are called는 call이라는 동사는 누구를 부르다는 뜻이죠. 그러면 be called 하면은 불리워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때 be uh, called, are called에 해당하는 주어가 어디 있냐면 앞에 있는 those who를 받는 말이에요. Those who love God and those who are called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According to, according to 뭐에 따라 이 말이죠.
According to his purpose for them. 그들을 향한 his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서 목적대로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이렇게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And we know that 우리는 that절 이하를 압니다. God causes everything to work together. 하나님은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일하게 하십니다. For the good, 선함을 위하여 of those who love God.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선함을 위하여, 선을 위하여, 유익을 위하여. And are called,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According to his purpose for them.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입은 이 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엔엘티 버전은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엔아이브이 버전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And we know that in all things God works for the good of those who love him, who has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약간 다르게 적혀 있네요. And we know that 우리는 that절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역시 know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that부터 해서 his purpose까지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that 안의 내용을 볼게요. That in all things 했어요. 이때 in all things는 전치사구가 되겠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 안에, 모든 일들, 또 모든 사건들, 뭐 그런 것들 다 말하겠죠. 모든 것들 안에서 주어는 God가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works for, 일하십니다. Works for the good. 이때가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하나님은 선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유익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뭐 일하다, 역사하다, work for이에요. 그래서 우리 얘기를 이렇게 나누다가 뭐 어느 회사에 다니세요 할 때 I work for Samsung, I work for 엘지 Company 할 때 이때 뭐 그 회사를 위해서 일한다. 그래서 그 회사에 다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서도 work for the good. 선을 위하여 역사하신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모든 것들 안에 하나님은 선을 위해 역사하십니다. 자, 그런데 또 뒤에 걸리는 표현이에요.
뭐, 무엇에 대한 선이냐면, 무엇에 대한 유익이냐면 of those who love him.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그죠? Who has been called? 우리가 아까 봤던 엔엘티 버전에서는 그냥 are called에서 지금 현재 하나님의 목적대로 불려진, 부름받은 사람 이런 의미였어요. 그런데 엔아이브이 같은 경우는 조금 다르게 어떻게 적혀 있냐면은 이렇게 적혀 있죠. Who have been called according to his purpose. Who have been called 하고 아까 앞에 나와 있는 are called는 어떤 차이가 있냐면 are called는 현재 지금 불려지는 사람들이에요. 현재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요. Who has been called는 뭐냐면 지금 말하는 이 시점에서부터 예전 시점이 있겠죠. 그래서 예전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계속 부르심을 받아왔던 사람들 이런 의미예요. 조금 전하는 의미가 다르죠. 그래서 이 엔아이브이 버전 같은 경우는 어, 현재 완료를 쓰고 있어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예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부르심을 받아왔던 사람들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하나님은 모든 것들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에이엠피 버전으로도 한번 볼게요. 어, 이 Amplified Bible 같은 경우는요, 어, 조금 더 내용을 자세하게 풀어서 쓴 성경이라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영어 성경으로 말씀들을 찾아보실 때 에이엠피 버전을 통해서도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도 자주 이용하는 버전이기도 한데요. 한번 볼게요. And we know with great confidence that God, who is deeply concerned about us, causes all things to work together as a plan for good for those who love God, to those who are called according to His plan and purpose. 자, 내용이 조금 더 자세하게 적혀 있는 거 여러분도 지금 느끼실 수 있는데요. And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어요. 역시 무엇을 알다이기 때문에 목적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거기에 해당하는 목적어는 that부터 해서 역시 purpose까지 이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and we know, 우리는 알고 있어요. With great confidence. 전치사구가 들어갔죠. Confidence 하면 자신감이죠. 그래서 우리는 with 무엇을 가지고 great confidence. 우리는 아주 정말 강한 자신감을 가지고 that절 이하의 내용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주 되게 자신 있게 that절 이하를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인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God 하고 who is deeply concerned about us. 하나님은 하나님인데 who is가 들어갔죠. 이때 who는 앞에 나와 있는 God를 받는 주격, 주어의 자리를 대신하는 관계대명사예요. 그래서 어떤 하나님이냐면 is deeply, 우리가 deeply, 매우란 뜻이죠. Concerned about us. 그러니까 비동사 concerned about 다음에 어떤 목적어를 쓰면 그 목적어에 대해서 어, 뭐 관심을 갖는 거죠. 염려하는 거죠. 걱정해 주는 거죠. 관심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 대해서 아주 매우 진심으로 관심을 갖고 있는, 염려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이 말이에요. Causes, 역시 여기 동사 causes가 나왔죠. 이 하나님은 causes all things to work together. 여기서도 all things가 목적어가 되겠고 목적 보어로는 to work together이 목적 보어가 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cause라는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 보어로 올 때 to 플러스 동사 원형으로 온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에게 매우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정말 어, 그 염려하시는 하나님이 causes all things, 모든 것들을 to동사하게 하십니다 이 말인데요. 모든 것들을 work together, 합력해서 일하게 하십니다. As a plan, 그의 계획으로 이 말이죠. For good, work together for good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를 위한 유익을 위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일하게 하십니다. 자, 역시 이것도 보면 for 뒤에 내용이 those who love God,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그리고 to those who are called, 부르심을 현재 입은 사람들의 유익을 위하여. 그죠? According to his plan and purpose, 그의 계획과 그의 목적을 따라서 현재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그리고 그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 모든 것들이 합력하여 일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메시지 성경입니다. 유진 피터스 목사님이 쓰신 메시지 성경은 훨씬 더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서 쓴 성경이죠. 자, 여기서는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He knows us far better than we know ourselves, knows our pregnant condition, and keeps us present before God. That's why we can be so sure that every detail in our lives of love for God is worked into something good. He knows us. 그는 knows us. 우리를 아십니다. 자, 그는 우리를 아십니다. 여기서는 knows에 해당하는 목적어가 us라는 명사로 왔네요. 대명사. 그는 우리들을 아시는데요. Far better than 했어요. 여러분, better than 하면은 뭐뭐보다 더 많이란 뜻이죠. 비교급인데 거기 앞에 far이라는 글자까지 붙었죠. 이 말은 비교급을 더 강조해 줄 때 쓰는 말이에요. 뭐 far, 뭐 much, even 이런 말이 있잖아요. 훨씬 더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은 아셔요. 우리를 far better than. 훨씬 더 많이 우리를 아십니다 합니다. 그럼 비교하는 내용이 나오겠죠? We know ourselves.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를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He knows. 하나님은 알고 계세요. 거기에 대한 목적어가 바로 이 명사구가 되겠죠. Our pregnant condition. 뭐 pregnant 하면 여러분 뭐 그 아이를 임신한 상태 할 때, 임신한 할 때 우리 pregnant woman 하잖아요. 임산부 할 때. 그래서 이 pregnant condition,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상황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황을 잘 아세요. 그죠? 그리고 and keeps us present before God. 이때도 보면 keeps라는 이 동사는요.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목적보가 나와요. 이 목적보라고 하는 것은 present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바로 us. 우리가 present, 존재한다. 우리가 있다. 이 말이 듣잖아요. 그래서 이 present라는 이 단어가 앞에 있는 us를 보충해주는 말이기 때문에 우리가 목적보라고 하는데, 그러면 keeps us present. 우리가 있도록 하십니다. Before God. 하나님 앞에. 그러니까 우리가 떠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있을 수 있도록 하십니다. 누가요? He. 하나님이 그 말이죠. 그래서 보면 이 he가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전부 다 이 동사 나열할 때 전부 다 s가 들어갔죠. He knows. 그리고 또 he knows.
그리고 he keeps. 그쵸? That's why, that's why 뒤에는 이렇게 주어와 we 그리고 뒤에 해당하는 동사들이 이렇게 오는데요. That's why 주어 동사 하면은 그것이 바로 주어가 동사하는 이유입니다. 이렇게 해석하죠. That's why 그것이 이유예요. We can be so sure that. 우리가 비동사 sure that 라고 할 때는 that절 이하를 확신하다라는 의미죠. 근데 앞에 so까지 들어갔으니까 아주 강하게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That's why 그것이 우리가 that절 이하를 아주 강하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입니다. that절 이하의 내용을 볼게요. Every detail in our lives of love for God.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Is worked. 동사가 되겠고요. Into something good이 됩니다. 자, 그럼 주어를 다시 볼게요. Every detail. 우리가 detail 하면은 세부적인 것들을 말하죠. 그래서 every detail 하면은 아주 세세한 모든 것들에 대한 의미예요. 세세한 모든 것들. In our lives. 우리 삶에 있는, 우리 삶에 속해 있는 세세한 모든 것들. Of love for God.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의 삶의 세세한 모든 것들이 말이죠. Is worked. 역사하게 된다는 것. Into something good. 선한 어떤 것으로 이 말이죠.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삶의 모든 세세한 것들은 뭐로 역사하게 된다는 것. 선한 것으로 역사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강하게 확신할 수 있는 이유예요. 무엇이요? 하나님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는 것보다 훨씬 더 잘 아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 상황을 그 누구보다 더 많이 잘 아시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주변을 떠나지 않고 그 앞에 머무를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강하게 확신하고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삶에 일어나는 뭐 슬프고 좋고 행복하고 당황스럽고 이 모든 사건들, 고난과 역경과 고난의 힘든 사건들까지도 모든 것들이 something good, 좋은 것으로 만들어져서 역사할 것이라는 것을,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는 이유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풀어쓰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네 가지 버전을 봤습니다.
여러분이 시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이 버전들을 한번 읽어보시고요. 오늘 그러면 우리가 공부했던 것 중에서 정말 꼭 어, 기억해야 될 몇 가지 표현들을 한번 정리하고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할게요. 정리해야 될 첫 번째 표현은 cause라는 동사였습니다. Cause 뒤에는 어, 어떠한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목적어가 어떤 동사를 하도록 뭐 야기시키다 이런 의미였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 예문을 하나 음, 생각해 볼게요. 음, 우리 미세먼지 얘기 한번 해볼까요? 미세먼지는 우리가 호흡기 질병을 갖도록 야기시킵니다. 음, 한국말로 이렇게 좀 풀었으니까 좀 이상한데 어, 미세먼지 때문에 우리가 호흡기 질병에 걸리게 됩니다. 이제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fine dust causes us to 들어갑니다. 어, 호흡기 질병을 갖다. 동사 have를 씁니다. Have a 어, 우리가 호흡기 질병 하면 respiratory disease예요. Respiratory disease가 됩니다. Fine dust causes us to have a respiratory disease. 자, 그래서 이 cause라는 동사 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뒤에는 to 동사가 온다는 거. 그 다음에 우리가 정리할 표현은요. 이거였어요. According to 다음에 어떤 뒤에 명사가 오면 되는데요. 어떠한 명사에 따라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according 다음에 according to the uh, weather forecast, 일기예보에 따르면 according to the weather forecast, according to the news, according to the news, 그 뉴스에 따르면 according to the uh, report, 그 보고서에 따르면 또 뭐 있을까요? According to the research, 그 연구에 따르면 얼마든지 쓸 수 있는 아주 유용한 표현이에요. According to 뭐에 따르면 주어가 동사 하더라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다른 표현은요. Those who 다음에 동사가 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동사 하는 사람들이라는 의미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때 의미는 people이에요. People who. 자, 그럼 우리 한번 만들어 볼까요? Uh, those who 뭐 하는 사람들? Those who uh, jaywalk 해볼까요? 우리 무단횡단하다 할 때 동사 jaywalk 쓰잖아요. 그래서 무단횡단하는 사람들, those who jaywalk. 그 다음에 those who 또 어떤 동사 쓸 수 있을까요? 뭐 하는 사람들. Sign up for the class. 그 수업에 신청한 사람들. Those who sign up for the class. 그 다음에 those who love the actor. 그 영화 배우를 사랑하는 사람들, 팬들. 그래서 those who 하면은 뒤에 동사를 쓰셔서 뭐뭐 하는 사람들이라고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이에요. 어, 우리가 비동사 쓰고 sure that 하고 뒤에 또 주어 동사를 쓰면 이 어떤 앞에 있는 주어가 that절 이하의 내용을 확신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볼게요. 자, 나는 그러면 I am sure 나는 너가 그 시험에 꼭 통과할 거라고 확신해. 그렇게 믿고 있어. I'm sure that you will pass the exam. 또 해볼게요. I am sure that 그 사람이 올 거라고 확신해요. He will come. I am sure that 또 어떤 것을 확신할 수 있을까요? I'm sure that 음, 너는 그것을 잘할 거라고 나는 확신해. You will be good at it. 너는 그거 잘할 거라고 확신해. I'm sure that you will be good at it. 그래서 be sure that 하고 여러분들이 어떤 문장을 쓰시면 그 목, 그 내용을 나는 확신한다 라고 여러분들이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운 표현들 중에서 이렇게 네 가지 Cause 목적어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 다음에 according to 뒤에 어떤 명사를 쓰는 거죠. 그래서 뭐 명사에 따르면, 그리고 those who 뒤에 동사를 쓰셔서 뭐뭐 하는 사람들, 그리고 be sure that 하고 또 여러분이 절을 쓰시면 어떠한 내용을 확신하다라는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어, 영어 성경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